안녕하세요. 한파와 눈으로 오랫동안 자전거를 타지 못했는데 오늘은 모처럼 라이딩을 즐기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천안 성성호수에서 시작했습니다. 성환천과 안성천을 따라 달리다가 팽성대교를 건너 당거쉼터에 도착해서 점심 식사를 한 뒤 국제대교를 지나 마안산 아래 새로 이어진 자전거길로 평택호 관광단지에 도착하고 아산만 방조제를 건너 서해로를 따라 달리다 인주 캠핑장 주변 카페에 들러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기고 곡교천 자전거길을 따라 천안으로 돌아왔습니다. 횡단보도를 넘어 성환천 억새자전거길로 들어섭니다.
성환천이 이렇게 얼은 건 처음 봐.
어우, 안 녹았다.
아직도 눈이 안 녹았어.
자전거길 옆 작년에 개통한 서해순환열차가 달려갑니다. 아쉽지만 서해선 열차에는 접이식 자전거만 휴대 탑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성환천을 지나 안성천 자전거길로 들어섰습니다.
다 얼었어.
연일 이어진 한파에 안성천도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팽성대교를 건너 평택강 자전거길을 따라 당거쉼터로 향합니다. 한때 무성하던 낙엽은 모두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들만 남아있어 풍경이 한층 쓸쓸하게 느껴지네요. 허기도 달래고 몸도 따뜻하게 녹일 겸 뜨끈한 우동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 우동과 돈카츠 세트를 주문했는데 면은 자가제면으로 탱탱하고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었으며 국물은 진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했고 돈카츠는 두툼하면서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튀겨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건 참 오래간만인데? 반대쪽에 왔지?
식사를 마치고 국제대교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곧이어 나타나는 평택대교는 안성천을 가로지르며 평택 서부 지역인 팽성읍과 아산시 둔포면을 연결하는 길이 1.18km의 교량입니다. 꽁꽁 얼어붙은 안성천 너머로 멀리 국제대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차가운 바람을 헤치며 평택대교에서 2.5km를 달려 국제대교에 이르렀습니다. 국제대교로 오르지 않고 대교 아래로 새로 놓인 자전거길이 평택호 관광단지까지 이어지는지 확인차 달려보기로 합니다. 마안산자락 아래 안성천을 따라 새로 놓인 길을 달려나아갑니다. 하얗게 얼어붙은 강 위로 시선이 멀리 닿자 서해선 철로가 차가운 겨울하늘 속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야, 얼음 두껍네.
강물은 흐름을 잃고 두껍게 얼어붙어 순백의 빙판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평택호 관광단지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길을 영상 속에서 함께 달려가 보시죠.
국제대교를 출발해 7km를 달려 마침내 평택호 관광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주변을 둘러본 뒤 기념사진을 남기고 곡교천을 따라 복귀하기 위해 아산만방조제 방향으로 길을 이어갑니다. 예전에는 이곳에서 자전거 길이 끝났지만 지금은 방조제 수문을 지나 왼쪽으로 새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전거 길은 평택호 대교, 평택호 2대교 아래를 지나 익산 평택고속도로를 따라 이어지며 아산만 방조제를 넘어가게 됩니다.
길이 생겼어. 길을 만들었어.
저번에 왔었어?
예, 이건 이제 새로 만든 거야, 이거.
좋네.
그래서 위로 다 있었잖아.
예, 절로 왔구나, 이렇게.
예.
인주육교를 건너 삽교천 방조제 쪽으로 달려가다 문방교차로에서 자전거 길로 접어들어 인주 캠핑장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야, 여기도 다 얼었네.
엄마 좋다.
올겨울 연일 이어진 매서운 추위에 삽교호까지 꽁꽁 얼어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자리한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여유를 즐깁니다. 곡교천 자전거길을 따라 천안으로 돌아가며 오늘의 라이딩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